안녕하세요. 솔하우스입니다. 오늘은 테라스가 있는 역세권 빌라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소개할 빌라는 주안역에서 5분 거리에 있는 로엔그린 빌라입니다. 인근에 근린공원, CGV, 사랑병원이 있습니다. 건물 외관입니다. 전면과 후면에 막힘이 없어 채광이 좋습니다. 주차장입니다. 현관입니다. 좌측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 빨래를 널거나 화분을 놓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거실 좌측에 있는 부엌입니다. 냉장고를 2대 정도 놓을 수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3구가 설치되어 있고 창이 있어 요리할 때 환기하기 좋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아이방으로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큰 방입니다. 안방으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큰 방 옆에 작은 방입니다. 화장실입니다.
매매가 1억 4,400만원, 건축연도 2011년식, 등기평수 전용 15평, 실평수는 17평 정도 됩니다. 등기평수보다 실평수가 넓습니다. 테라스는 등기평수에 포함 안 됐습니다. 층수는 5층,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하나, 테라스 1개 있습니다. 대출은 매매가의 70% 가능합니다. 추가 대출은 신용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연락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032-863-0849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